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부산아지매입니다. 오늘은 물 한 방울도 안 들어가는 늙은 호박전 맛있게 해드릴 테니까 지켜봐 주세요. 초간단입니다. 늙은 호박 채친 거 오백 그램입니다. 재래장에 가면 이렇게 채쳐가지고 팔거든요. 채친 호박에 비정제 설탕 두 스푼만 넣어주세요. 일반 설탕보다 당도가 훨씬 덜합니다. 호박이 별로 달지가 않아서 설탕 두 스푼 들어갔습니다. 소금으로 간 해줍니다. 소금 적당량 넣어주세요. 비율 맞게끔 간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. 조물조물 섞어주세요. 물 한 방울도 안 들어가고 이렇게 한 이, 삼 분 정도만 놔두면 호박 자체에서 물이 나거든요. 한 이 분 정도 절였는데 이렇게 호박 자체에서 물이 났거든요. 요거 가지고 반죽을 바로 하도록 합니다. 부침가루 큰 세 스푼입니다. 그때 처지지 말라고 감자 전분 한 스푼 넣어줍니다. 이렇게 해서 반죽을 해주세요. 구워 놓으면 굉장히 맛있을 것 같아요. 묽어서 부침가루 한 스푼 더 들어갈게요. 총 네 스푼입니다. 반죽을 잘 해주세요. 이거 된 것 같아요. 제가 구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식용유를 넉넉하게 둘러주세요. 작은 국자로 한 국자씩 동그랗게 이렇게 모양을 잡아줍니다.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구워줍니다. 음, 맛있는 냄새가 싹 올라옵니다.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주세요. 자, 부산아지매표 늙은 호박전 완성입니다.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건강하세요.